이재명 정부 출범과 함께 노인복지 정책이 확 달라집니다. 모르면 1원도 못 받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하세요. 이재명 정부는 노인뿐만 아니라 아동, 청년, 장애인까지 사각지대를 없애겠다는 계획이죠. 기초연금이 달라집니다. 가장 먼저 기초연금 부부 감액이 단계적으로 폐지됩니다. 그리고 소득 하위 70%까지 수급 기준을 확대해 월 최대 50만 원까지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일하는 어르신도 걱정 없습니다. 이제는 일해도 손해보지 않도록 국민연금 감액제도를 손본다고 합니다. 의료와 간병비 혜택도 대폭 확대됩니다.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연령을 낮추고 보장 개수를 늘립니다. 특히 간병비 공적 부담을 확대해 간병 파산을 막는 지원책도 강화합니다. 지역사회 통합돌봄 서비스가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경로당 주 5일 급식, 다양한 돌봄센터와 체육시설 확충으로 노인복지 인프라가 크게 늘어날 예정입니다. 노인 공공일자리도 늘어납니다. 안심귀가 서비스, 노인 체육시설 운영, 공공형 일자리를 확대해 어르신들의 소득과 사회 참여 기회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고령자 주택과 재산관리 서비스도 강화됩니다. 고령자 친화형 공공주택과 함께 주택연금 확대, 그리고 고령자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해주는 공공신탁제도가 도입됩니다. 공공의료 보장도 강화됩니다. 노인주치의 제도를 확대하고 중증질환에 대한 보장성을 더 높여 어르신들의 의료비 걱정을 줄인다는 방침입니다. 벌써 시작된 정책도 있습니다. 경로당 주 5일 급식법은 이미 국회를 통과했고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주민센터, 보건소, 복지로 정부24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대상자는 꼭 챙기세요. 모르면 손해고 신청 안 하면 못 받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주변 어르신께 꼭 알려주세요. 시니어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